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15번째 지문 우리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2024년도 10월 모의고사 마지막 지문이죠. 이게 12번에서 17번까지 6문제로 되어 있었고 가와 나 지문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역시나 문제를 먼저 살펴보는데 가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뭔지 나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뭔지를 나누시고 가에 해당하는 문제부터 먼저 골라놓은 다음에 우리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12번부터 봤더니 12번 가와 나로 섞어놨네요. 가장 적절한 거 고르라고 했고 1번은 가와 달리 나, 2번은 나와 달리 가, 2번을 풀어야 되고 가와 나 모두, 가와 나 모두 가는 과정을, 그러니까 5번의 앞번까지 봐야겠죠. 2, 3, 4, 5번을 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13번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 적절하지 않은 거 일치불일치인데 여러분 볼테르랑 헤르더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얼른 보세요. 지문을. 볼테르가 어디에 있고 헤르더가 어디에 있는지 봤더니 1, 2번이 가와 관련된 거, 헤르더가 나와 관련된 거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놓고 아, 가를 읽으면서 1, 2번을 풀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4번 볼테르를 우리가 봤는데 볼테르의 역사 발전과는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라고 했네요. 가와 관련된 문제죠. 그럼 가를 읽고 풀어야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15번 윗글에 볼테르와 헤르더의 입장에서 설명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라고 했네요. 가와 나가 섞여 있네요. 자, 1번은 가에 관한 거, 볼테르는 헤르더는 나에 관한 건데 여기도 헤르더는이니까 나에 관한 거, 볼테르와 헤르더 모두, 그러니까 가와 나가 둘 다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또 끊어서 가, 뒤에는 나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1번, 4번, 5번을 판단해야겠구나. 뭐 요 정도로 생각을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16번 보기 문제니까 마지막에 풀어야지. 이렇게 생각해 두시고 17번은 어휘 문제죠. 어휘가 나올 때 살펴보면 되겠구나 생각하면서 가 지문으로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자, 가 지문에 문단 번호를 먼저 매겨주세요. 요렇게 볼테르는 3문단, 또 역사가 이성의 4문단, 역사와 역사 끊임없이 5문단, 이렇게 5문단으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자, 1문단에서부터 읽었더니 가장 먼저 풀리는 거는 기역이네요. 기역. 계몽주의자인 이러한 입장은 계몽주의자인 볼테르에 의해 확립되었다라고 했죠. 확립되었다. 요거 비슷한 말로 바꾸면 확립되었다, 세워졌다.
또는 정립되었다 라고 바꿀 수 있겠죠. 정립되다 정도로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17번을 넘어가서 봤는데 바로 잡혔다 라고 했네요. 볼테르에 바로 잡혔다. 맞지 않죠? 이렇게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17번에 1번을 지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번 지울 수가 있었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 문단으로 내려와 봅니다. 볼테르에 대해서 또 역시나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보니까 여러분 13번에 근거가 되는 내용이 나오죠. 일치불일치 문제였으니까 13번에서. 그래서 이 문단의 두 번째 줄, 볼테르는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성에 의해 역사가 변화한다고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요거 13번에 1번 내용에 해당을 하네요. 13번에 1번 볼테르는 이성에 의해 역사가 변화된다고 보았다. 내려가서 보시면 뭐라고 쓰여져 있나요? 볼테르는 이성이 역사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보았다. 맞는 설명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1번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쭉 읽으면서 내려가요. 근데 여러분 볼테르가 지금 계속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볼테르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러한 관점에 따르면 역사의 발전은 이성 그 자체가 발전하면서 문화를 발전시키는 이성의 발전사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3문단에서도 자, 포괄하는이 먼저 나오네요. 포괄하는. 볼테르는 모든 시대와 민족을 포괄하는, 다른 말로 바꾸면 뭐 아우르는 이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아우르는. 근데 보니까 니은에 버려놓는 으로 바꿔놨네요. 될까요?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니은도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문단을 쭉 읽어봤더니 역시나 여기서도 무슨 이야기를 해요? 이 사람은 이성 이야기를 하면서 이성이 모든 시대의 역사나 모든 민족의 역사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발전 요소이고 역사는 이성의 발전 과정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하죠. 역사는 이성의 발전사이다. 역사는 이성의 발전 과정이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네요. 요게 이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귿이 나와요. 역사를 중심에 놓고 연대기적으로 서술하는 정통적인 방식에서 탈피하여 라고 했죠. 탈피하다 비슷한 말로 바꾸면 이런 전통적인 방식에서 벗어나서 라고 할 수 있겠죠. 벗어나. 근데 디귿에 가서 봤더니 물러난다 라고 했네요. 의미가 다르겠죠. 그래서 디귿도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뒷부분 예술이나 법과 같은 문화를 구성하는 것들을 화제로 삼아 기술하는 화제 중심 체제의 방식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13번에 2번의 내용이 되겠죠.
볼테르는 어떻게 했다? 화제. 문화를 구성하는 것들. 자, 문화를 구성하는 것들을 화제로 삼아서, 이렇게 문화를 구성하는 것들을 화제로 삼아서 이것을 역사로, 요것들을 화제 중심 체제의 방식을 사용해서 역사를 기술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13번에 2번 문화를 구성하는 것들을 화제로 역사를 서술했다. 맞는 설명이 됩니다. 그러면은 13번에 1번과 2번 지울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4문단에서도 이 아저씨 똑같은 얘기하고 있죠. 역사가 이성의 발전 과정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볼테르가 계속해서 하는 이야기는 뭐예요? 역사의 발전은 이성 그 자체, 즉 문화를 발전시키는 이성의 발전사다. 그리고 결국 역사는 이성의 발전 과정이다. 역사가 이성의 발전 과정이다 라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14번이 볼테르의 역사 발전관에 대해 이해한 내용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볼테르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자 한 걸까요? 뭐가 계속 발전하는 거다? 역사의 발전이란 무엇이다? 이성이 완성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겠죠? 가장 적절한 거 1번이 되겠네요. 이성이 시대를 거치면서 완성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역사의 발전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14번의 답은 1번이 되겠네요. 가장 적절하게 볼테르가 계속해서 주장하는 내용을 통해 우리는 1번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예시로 들어주고 있는 게 바로 그 뒷부분의 내용이죠. 볼테르는 시대를 4개로 나눠요. 즉 어떻게 따라? 이성의 발달에 따라 역사의 시대를 나누죠. 어떻게? 헬레니즘 문명의 알렉산드로 시대, 로마의 아우구스투스 시대, 르네상스의 메디치가 시대, 프랑스의 루이 14세 시대, 이렇게 네 가지의 시대로 구분해 갑니다. 그렇게 하면서 가장 마지막인 자, 루이 14세 시대는 이성의 완성에 가장 가까운 시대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여러분 이 내용이요, 15번의 1번과 관련이 돼요. 15번의 1번. 우리가 지금 가와 나를 읽으면서 풀 수 있는 거, 얘는 어차피 가와 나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전체를 다 읽어야 사상가에 대한 얘기니까 12번은 마지막에 풀려고 뒀고요. 13번은 풀렸죠. 14번도 풀렸어요. 그 다음 15번도 볼테르와 헤르더의 입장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볼테르의 입장을 한번 살펴봤어야 되겠죠. 그러면서 얘를 살펴보면서 이 위에를 봤더니 루이 14세 시대는 이성의 완성이 가장 가까운 시대, 뭘 거치면서 이렇게 4개의 시대를 거치면서 가장 발전한 시대라고 봤잖아요. 그럼 15번에 1번 볼테르는 4개의 시대를 거치면서 인간의 이성보다 문화가 더 완성에 가까워진다고 본 거예요?
여기 여러분 뭐라고 했나요? 볼테르가 이성의 완성이 가장 가까워진다라고 봤죠? 발전할수록. 따라서 여러분 여기 15번에 1번 인간의 이성보다 문화가 더 완성에 가까워진다라는 요 설명이 틀렸네요. 15번에 1번이 벌써 틀렸는데요. 그럼 답이 1번이 되겠죠. 너무 명확하게 1번이 답이 돼버렸네요. 대신에 문화가 완성에 가까워지지는 않지만 4번 볼테르는 문화는 인간의 생활과 관련되어 있다 라는 이야기는 하죠. 그래서 4번의 가는 맞다는 거 알 수 있고 일단 볼테르에게 이성의 활동은 문화를 통해 드러난다. 요것도 맞죠. 그래서 요 내용들이 맞다는 거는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어쨌든 요 문화가 더 완성에 가까워진다 라는 말이 틀렸으므로 15번의 답이 1번인 게 벌써 나왔어요. 그러면은 가번 지문을 자 이제 5문단까지를 마저 읽었다고 봅시다. 쭉 읽었어요. 여기까지 다 읽었을 때 지금 몇 문제가 풀렸나요? 일단 13, 14, 15번이 풀렸고 우리 12번도 이제 가서 보면 되겠죠? 가나에 대해서. 일단 가와 달리 나는 풀 수 없죠? 2, 3, 4, 5번을 봅시다. 나와 달리 가는 특정 시대의 한계를 지적, 새로운 시대를 전망? 아니죠. 가는 특정 사상가에 대한 평가가 시대별로 달라진 원인? 아니죠. 일단 가가 틀렸어요. 자, 4번. 가는 특정 개념에 대한 여러 학자의 논쟁 과정? 이것도 아니죠. 볼테르에 대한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얘도 가가 틀렸네요. 5번. 가는 특정 사상이 시대에 따라 변화되는 과정이에요? 그것도 아니죠. 얘도 틀렸네요. 벌써 여러분 2번부터 5번까지 가가 다 틀렸어요. 그럼 이게 다 틀렸는데요? 답이 될 수 있는 게 12번도? 오호, 나를 읽지 않았지만 1번밖에 없네요. 그러면 나번을 읽으면서 12번에 1번이 답인지를 우리는 확인만 해주면 되겠죠. 나머지 게 너무 틀렸으니까. 그러니까 가번 지문만 읽었는데 지금 몇 문제가 풀렸어요? 12번, 13번, 14번, 15번까지 네 문제가 풀렸잖아요. 지금 16, 17번 두 개 남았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남은 것들 확인은 해줘야겠죠. 12번에 1번 확인해야 되고 13번에 3, 4, 5번 우리 확인해줘야 될 거고 14번 볼 필요 없고 15번에 2, 3, 4, 5번에 나에 해당되는 거 한번 일치불일치로 판단을 해줘야겠죠. 16번은 마지막에 풀 거고 17번에 지금 1, 2, 3번까지는 체크했고 4, 5번 판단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나번 지문을 가보도록 합시다. 자, 문단번호 매기면 되겠죠. 19세기 독일 1문단, 헤르더 2문단, 쭉 내려가서 헤르더는 3문단, 헤르더는 4문단. 자, 헤르더의 5문단. 이렇게 해서 총 5문단으로 되어 있었네요. 그럼 여러분 이제 헤르더의 주장을 보면서 우리가 읽는데 일치 불일치처럼 풀 수 있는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13번에 3, 4, 5번이랑 그리고 15번에 2, 3, 4, 5번이잖아요. 그래서 13번에 자, 나번을 읽으면서는 13번에 3, 4, 5번과 문제는 풀렸지만 15번에 2번에서 5번까지의 근거 요거를 찾으면서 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은 좀 찾으면서 풀어줬습니다. 1문단을 읽었는데 1문단에서는 찾을 게 없었어요. 그래서 2문단으로 내려갔습니다. 2문단 첫 번째 줄에 바로 근거가 등장을 하네요. 헤르더가 주장한 개체성은 역사에 대한 볼테르의 보편주의적 관점과 대비되는 것이다 라고 했죠. 요거 13번에 4번에 나와 있어요. 헤르더가 주장한 것은 볼테르의 관점과 대비된다 라고 했죠. 볼테르의 관점과 대비된다 라고 했네요. 아, 13번이 풀린 게 아니군요. 13번을 아직 지워놓고 간 거였고 13번까지 답이 나온 건 아니니까 관점과 대비된다. 여기서 답이 나오니까. 근데 가보세요. 헤르더는 볼테르의 관점을 수용하면서 자신의 입장을 펼쳤다라고 했죠. 요거 어때요, 여러분? 수용한 건가요? 대비되는 거라고 했죠. 따라서 요 수용했다라는 말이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럼 13번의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네, 4번이 틀렸다는 것을 이 문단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어요. 됐죠? 한 문장도 수용한 얘기는 없습니다. 볼테르의 견해를 대비된다라고 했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와요. 두 번째 줄, 아, 세 번째 줄 보니까 개체성은 기후와 풍토 및 관습 등의 근거에서 여러 지역의 인간 공동체, 다시 말하면 각 민족에게서 다양하게 형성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게 15번에 3번에 해당하는 내용이겠죠. 자, 헤르더. 헤르더는 각 민족의 문화, 각 민족의 문화는 어떤 것이다? 자신이 처한 기후와 풍토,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다양하게 형성된 것이다. 동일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5번에 3번 헤르더는 각 민족의 문화는 기후와 풍토에 따라 동일하지 않게 나타난다고 보았다. 맞는 설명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여기 여러분 이 문단의 두 번째 줄 그에게 개체성은, 자, 개체성은 이 사람은 개체성을 뭐라고 보는 거냐면 각 민족의 문화라고 봅니다. 문화에서 동일하게 나타나지 않는 걸로 보는 거죠. 요걸 연결하세요. 개체성이라는 것은 결국 각 민족의 문화에서 다르게 나타난다라고 봤잖아요. 요게 15번에 5번과 관련이 되겠죠.
즉, 헤르더가 생각한 개체성은 뭐예요? 헤르더가 생각한 개체성은 각 민족의 문화에서 나타나는 거죠. 다르게 나타나는 겁니다. 따라서 15번에 5번, 헤르더에게 개체성은 각 민족의 문화에서 드러나는 것이다. 맞는 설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둘 다 맞음으로 5번도 지워질 수가 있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 이 문단의 가장 마지막 줄 내려가면 그에게 각 민족의 역사적 시대는 고유한 위상에서 연구되어야 하고 그 시대는 존중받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 내용이 15번에 2번에 나와 있어요. 뭐예요? 각 민족의 역사적 시대는 존중받아야 한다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15번에 2번. 헤르더는 서로 다른 민족 문화 사이에 우열을 판단하는 특정 기준이 없다라고 말했겠죠. 그래서 2번이 맞는 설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여기까지 되셨죠? 이제 여러분 3문단으로 내려가 봅시다. 자, 3문단. 3문단에 내려가서 첫 번째 줄 보니까 바로 옆에 나오는 13번에 근거가 또 하나 나와요. 자, 헤르더는 민족의 개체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민족에 대한 선입관을 버리고 이러한 것으로 침투해서 동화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만 밑줄 쳐도 되겠네요. 선입관을 버리고까지만 해도 되겠습니다. 선입관을 버리고. 자, 요게 13번에 5번과 관련이 되겠죠. 즉, 민족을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민족에 대해 선입관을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헤르더는 13번에 5번 특정 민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선입관이 없어야 한다. <clears throat> 맞는 설명이 되겠죠. 지워지겠습니다. 그 다음 줄, 3문단의 세 번째 줄, 침투해서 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시대와 역사, 민족이 처한 환경적 조건 속으로 침투하다. 이 환경적 조건 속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들어가서와 같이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들어가서 이것에 동화되어야 한다. 가봤더니 뭐라고 나와요? 돌아가서라고 됐죠? 비슷한 말이지만 잘못됐죠? 돌아가서는 안 돼요. 들어가서는 가능합니다. 따라서 리을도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17번도 답이 나왔죠. 1, 2, 3, 4번이 모두 틀렸으니까 그래도 나머지 내용 좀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미안해요. 목이 갑자기 아프기 시작해서. 자, 이제 4문단으로 내려가서 볼게요. 4문단에 한 네 번째 줄 정도 보니까 이제 여러분 남은 거를 살펴봐야 되니까 13번에 요 3번이랑 우리 15번에 뭐 남았나요?
15번에 4번. 뒷부분 남았네요. 15번에 4번. 요 내용을 다시 한번 보세요. 13번에 3번, 15번에 4번을 보면서 이제 이 뒤쪽 문단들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용을 찾는 거죠. 그렇게 봤더니 4문단의 네 번째 줄. 헤르더는 중세를 계몽사상 시대의 도래를 위한 준비기, 근대를 위한 기반이 되는 시대로 이해했습니다. 자, 요 말이 어디에 있어요? 13번에 3번에 있죠. 13번에 3번. 중세 시기가 없으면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근대를 위한 기반이 형성되지 않겠죠. 즉, 중세 시기가 없으면 근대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요 3번의 말. 중세 시기가 없으면 근대 시기가 나타날 수 없다고 보았다. 맞는 설명이 됩니다. 볼테르는 역사서술에서 중세시대를 제외했는데 헤르더는 이 중세시대가 계몽사상의 도래를 위한 준비기, 근대를 위한 기반이 되는 시대이므로 중세는 역사서술에서 필요하다라고 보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쭉 내려가서 이제 마지막으로 요 기여했다고를 보시면 되겠죠. 기여했다고. 따라서 헤르더는 문화적 민족주의의 개념을 정립하는데 기여했다. 다른 말로 17번에 5번에 나오는 이바지했다고 바꿀 수 있겠네요. 이바지했다고. 요거는 맞는 표현이 되겠죠. 이바지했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17번. 17번에 4번까지 틀렸고 5번 이바지했다고. 요게 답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5번에 4번. 역시나 문화는 인간의 생활과 관련되어 있다 라고 본 거죠. 전체적인 내용에서 나와 있으니까 요것도 맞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15번의 답 확실히 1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12번. 12번에 여러분 이 1번이 맞는지 우리 확인을 해야겠죠. 나는 특정 사상가에 대한 비판적 입장이 서술되어 있다. 이 특정 사상가 누구예요? 볼테르. 볼테르에 대한 비판적 입장을 서술하면서 헤르더의 입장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12번에 1번이 맞는 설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읽어볼 필요도 없겠죠. 자, 13번 됐고 14번 됐고 15번, 17번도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6번을 풀면 되겠네요. 가나를 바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여기서 역사를 나누는 시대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16번에서 알렉산드로 제국이 나왔고, 그 다음에 아우구스투스로부터 유능한 다섯 황제까지 약 200년간의 시대가 또 나오네요. 그리고 이 로마가 2세기 말부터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렇게 해서 몰락하면서 이후 중세시대가 시작되었다 라고 하네요. 그럼 여러분, 알렉산드로 제국이 멸망될 때까지, 이때까지의 시대를 우리가 헬레니즘 문명시대로 볼 수가 있어요.
이거 어디서 알 수 있어요? 가에서 알 수 있죠, 여러분. 가에 어디에 나와 있냐면 가에서 볼테르가 사문단에서 정리한 거 있죠? 가에서 볼테르가 사문단에서 정리한 부분에 보면은 헬레니즘 문명의 시대, 요게 언제 시대? 문명사에서 1번 시대로 등장을 해요. 첫 번째 시대, 넘버 1의 시대로 등장을 합니다. 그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걸 참고로 여러분 정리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로마가 몰락할 때까지죠. 로마가 몰락할 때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로마가 몰락할 때까지의 시대가 가의 사문단에 역시나 나오죠. 두 번째 시대인 로마의 시대죠. 로마의 시대. 로마 제국의 시대예요. 자, 그 다음에 중세시대가 시작되었거든요. 중세시대. 근데 이 중세시대는 가의 볼테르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가에서는 제외한 시대예요. 가에서는 중세시대를 제외하고 그 다음에 바로 뭐가 시작됐다? 가에서는 요거를 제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3시대인 르네상스가 시작되었다라고 봤거든요. 그게 맞죠? 르네상스 시대로 이어지게 하는, 볼테르처럼 이성이라는 보편적 척도에 맞지 않는. 네, 이렇게 중세가 됐는데 바로 르네상스로 이어지는 요렇게 봤네요. 근데 얘는 요걸 중세를 제외했어요. 근데 요걸 제외하고 서술을 했는데 이 중세 시대를 나는 어떻게 해요? 헤르더는 중요하게 생각했다라는 얘기가 위에서 나왔었죠. 요 차이점을 가지고 밑에를 살펴봅시다. 볼테르의 관점에서 볼 때 로마에서 발달한 법은 이성의 발전을 드러낼 수 있는 사료. 즉 로마에서 법이 발달했다. 이성이 이전보다, 헬레니즘보다 로마에서 이성이 더 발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헤르더의 관점에서 알렉산드로스가 피정복민의 관습을 존중했다라고 하며 각 민족의 개체성을 인정한 것으로 볼 수 있겠죠. 맞는 설명이 됩니다. 볼테르와 헤르더 모두의 관점에서 알렉산드로스 시대에서 아우구스트 시대로 변화한 것을 역사의 발전으로 볼 수 있겠죠. 시대가 여러분 변화하는 것은 역사의 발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알렉산드로스 시대에서 아우구스투스 시대 이렇게 변화하는 건 역사의 발전이라고 봐야 되겠죠. 볼테르와 헤르더 모두의 관점에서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로마에 의해 멸망되는 거, 이런 거. 자, 이렇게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로마에 의해 멸망됐어요. 이렇게 해서 새로운 시대가 나타나는 거죠. 새로운 시대가 나타나는 것은 문화의 퇴보와 파괴가 나타나는 역사적 과정이다 라고 볼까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나의 헤르더의 견해에 파괴라는 얘기는 나와요. 파괴와 발전의 과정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파괴와 발전의 과정. 근데 문화가 퇴보한다?
문화는 계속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진전하는 거죠. 문화는 계속 발전한다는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해요. 이 두 사람은. 따라서 여러분, 이 두 사람의 견해에서 문화가 퇴보한다라는 말은 틀렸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화의 퇴보와 파괴. 파괴는 맞아요. 근데 문화의 퇴보라는 말이 틀렸어요. 그리고 파괴도 헤르더의 견해예요. 문화의 파괴와 발전 역시 헤르더의 견해입니다. 자, 볼테르의 관점에서 볼 때 5번 중세시대는 역사서술의 대상이 아니라고 했죠, 선생님이. 가는 제외했다. 그런데 헤르더의 관점에서 볼 때는 역사서술의 대상 맞죠? 5번도 맞는 설명이 됩니다. 따라서 문화의 퇴보를 논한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풀어주셨으면 됩니다. 문제는 6문제였지만 사실 가를 읽으면서 좀 풀리는 게 많고 생각보다 여러분 문제가 선생님이 풀 때는 그렇게 막 어렵게 풀리는 문제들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일치불일치 문제 같이 풀리는 것들이 좀 더 많아서 여러분이 이렇게 선생님이 푸는 것처럼 가지문, 나지문 이렇게 나누는 방법 있죠. 선생님 매번 알려주잖아요. 가지문, 나지문 나누는 방법들을 이제 적용하는 게 조금 지금은 익숙하지 않아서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근데 요거를 기계적으로 익숙하는 방법이 좀 빨라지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문제도 빨리 풀리게 되고 문제 푸는 시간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 지문의 경우에는 선생님이랑 문제 푸는 것도 푸는 거지만 여러분이 이제 좀 시간을 가지고 여러 번 다른 지문에서도 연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15번째 시간, 15번째 지문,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